타석에는 5번 타자 큰 이병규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면서 이병규 선수가 통산 1500경기 출장 대기록을 세우게 됐습니다.
네.
역대 통산으로는 27번째 기록입니다. 빗맞은 타구를 왼쪽으로 띄웠습니다. 좌익수 플라이아웃. 3루 주자 태그업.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왔습니다. 큰 이병규의 희생플라이 타점이 나오면서 선취 득점에 성공하는 LG 트윈스. 스코어 1대 0입니다.
참 1회 말을 쉽게 끝낼 수가 있었는데요.
네.
뭐 지금 김상우 선수의 실책 하나로서 1점 실점을 했고요. 그리고 탈버트 선수의 이 투구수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역시나 그 야구는 실책을 줄이는 경기인데 그 실책 하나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그 약점을 노출하게 되고요.
네.
좀 불리한 뭐 그런 경기를 하게 되죠.
자, 그리고 큰 이병규 선수가 물론 안타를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외야로 타구를 띄우면서 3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네.